Yeah, you were right this time, you were right this time. Take a look around, look what you did last night, what you did last night. Never heard a sound. Yeah, I know that you told me one day you'd show that you were right this time, you were right this time. Oh no, now the truth comes out and I know that you warned me about it. Shallow, you were only.
안녕하세요. 사탕처럼 달콤한 자동차 유튜버 캔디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이번에 패밀리카의 1위 바로 이 카니발이 full change가 되어서 저도 한번 기아 전시장을 찾아왔습니다. 일단 오늘 이 차를 만나보기 위해서 저도 많은 전시장을 알아봤어요. 일단 이 기아 카니발이 full change가 돼서 돌아왔는데요. 솔직히 저도 이번에 이런 full change가 된 이 신형 카니발을 만나보게 되어서 저도 많은 기대가 됩니다. 솔직히 뭐 다른 분들도 다 한 번쯤은 리뷰를 하셨겠지만 이 차에 대해 저만의 주관으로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해요. 일단 오늘 만나보는 모델은 2020년형 기아 카니발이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이 차의 경쟁 모델이 여러 차가 있잖아요. 뭐 토요타에서 만든 시에나 아니면 혼다의 오디세이 같은 그런 모델들도 있지만 국산차로 비교하자면 현대에서 만든 스타렉스가 이 카니발의 대표 경쟁 모델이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좀 스타렉스도 개인적으로 매력적이긴 한데 국내 소비자들 성향에는 좀 더 카니발이 좀 더 인기가 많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좀 제가 공도에서도 봤었을 때 좀 스타렉스보다 좀 카니발이 좀 더 공도에서도 많이 보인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국내 소비자들 마음에는 스타렉스보다 좀 더 카니발 취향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는 차예요. 그래서 저도 이 차 같은 경우는 trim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일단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리무진 trim 모델이에요. 일단 제가 후면부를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겠는데, 일단 이 모델의 trim 같은 경우는 리무진 trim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시 리무진 trim 모델인 만큼 실내 인테리어가 확실히 고급져요. 이전에 카니발 하이 리무진 모델, 이게 full change 되기 전 하이 리무진 모델도 상당히 고급졌지만 조금 더 full change로 바뀌면서 확실히 이전에 고급스러웠던 느낌도 있었지만 이전보다 조금 더 진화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전보다 조금 더 개선이 되고 진화한 느낌이 드는 이러한 실내 인테리어와, 그리고 전면부의 디자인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자, 전면부의 디자인도 확실히 세련돼졌어요. 이전 세대의 기아 카니발에 비해서 전면부의 디자인도 확실히 세련돼진 느낌을 받습니다. 특히 여기에 LED 헤드램프가 되게 인상 깊어요. 이렇게 LED 헤드램프로 적용되는데, 일단 이 LED 헤드램프도 저는 처음에 봤을 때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저는 호감이 안 갔어요. 이 LED 헤드램프 디자인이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에는 별로다 싶었는데 실제로 보고 나니까 정말 매력적이에요.
이전 세대랑 비교했을 때 이전 세대는 좀 뭔가 직각의 느낌이 있다면 좀 약간 곡선의 멋도 약간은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헤드램프입니다. 헤드램프만 두고 봤을 때 느끼는 게 약간의 곡선적인 멋도 있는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좀 약간 곡선적인 멋이 있다라고 느껴지는 이 헤드램프와 그리고 여기 쪽에 이 LED 라인까지도 전체적으로 되게 매력적인 모델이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쪽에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시면 되게 고급져졌어요. 진짜 라디에이터 그릴도 상당히 크롬으로 반짝반짝하게 포인트를 주면서 이전 모델보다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주는데, 특히 이 마름모 느낌의 라디에이터 그릴은 정말 인상 깊어요. 이 마름모 느낌의 이 라디에이터 그릴 디자인은 정말 매력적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이 라디에이터 그릴만 보면서 느끼는 건 진짜 이전 세대 카니발하고는 좀 많이 다른 느낌이에요. 라디에이터 그릴만 두고 봤을 때도 상당히 이전하고는 좀 색달라진 느낌이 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여기 쪽에는 전방 카메라도 있어요. 전방 카메라도 따로 있고, 그리고 여기 라디에이터 그릴 안쪽에는 약간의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런 걸 블랙 하이 글로시라고 하는데, 일단 여기 쪽에도 블랙 하이 글로시랑 크롬과 적절하게 조화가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쪽에 이 마름모 라인은 크롬으로 되어 있지만 마름모 안쪽에 있는 거는 제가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어요. 여기 쪽에는 다 크롬이지만 여기 안쪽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크롬과 블랙 하이 글로시만의 조화가 적절해 보인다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차의 색상도 블랙 색상인데요. 이 차의 바디 컬러 또한 블랙 색상이라 상당히 진짜 블랙 색상만의 매력을 잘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전 세대 카니발을 제가 리뷰하면서 느꼈는데, 이전 세대 카니발 모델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하기에 하얀색이 잘 어울린다 생각했어요. 이전 세대 카니발은 좀 더 하얀색이 잘 어울린다 생각했지만 이번 세대 카니발 같은 경우는 좀 더 블랙이 좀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뭔가 블랙만이 주는 그런 포스가 느껴지는데, 이 헤드램프서부터 이 라디에이터 그릴 전체적으로 이 전면부의 디자인이 뭔가 블랙을 좀 더 연상케 하는 디자인이에요. 좀 블랙 색상하고 뭔가 조화가 맞아떨어진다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일단 이 모델은 7인승 모델이에요. 일단 하이리무진 같은 경우는 좀 9인승 아닌 11인승도 있다 들었는데, 일단 이 모델은 7인승의 디젤 모델입니다. 물론 좀 요즘 자동차 추세에선 좀 디젤이 많이 사라져가는 추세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디젤도 디젤 나름대로 많이 요즘 환경 규제에 맞춰서 개선이 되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래도 디젤만의 그래도 장점이 있지 않나 싶어요. 디젤만의 장점하면 제 개인적인 생각은 연비가 아닐까 싶은데, 그래서 연비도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연비가 좋기 때문에 이 차를 그래서 많은 오너분들께서 선호하시지 않나 싶어요. 좀 패밀리카들에게 좀 실내 공간도 중요하지만 연비도 중요하다 생각하기에 그래서 연비 또한 상당히 잘 나와서 진짜 많은 분들이 이 차를 선호하시는 것 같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 측면부의 바디라인도 이 카니발만의 멋을 잘 살려줬어요. 이 카니발만의 전형적인 이 중후한 바디라인과 특히 여기 쪽에 이런 약간 크롬 느낌 나는 포인트, 이게 약간 크롬 느낌 나는 이 포인트가 인상 깊어요. 이렇게 약간 이 3열 시트 쪽에 이 크롬 느낌 나는 포인트가 되게 멋스럽게 느껴지는데 진짜 이건 색다른 느낌입니다. 이전에 카니발에서 만나볼 수 없었던 조금 더 고급화된 이 측면부의 이 크롬 느낌 나는 포인트랑 그래서 그런지 딱 이게 이 크롬 포인트가 추가가 되면서 약간 2열 시트랑 3열 시트랑 뭔가 분리되어 보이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좀 더 차가 커 보이는 느낌이 들게 만들어요. 일단 이 크롬 포인트 같은 것 때문에 좀 약간 2열 시트랑 3열 시트랑 약간 분리되는 감이 있어서 그런지 좀 차가 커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쪽에 또 보시면 도어 캐치도 일단 이렇게 플라스틱 재질이지만 상당히 도어 캐치 잡는 느낌도 좋아요. 일단 이걸 도어 캐치를 잡는 느낌도 좋고, 그리고 뒤쪽에 도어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는 기능이 있습니다. 요즘 미니밴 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는 기능은 기본이라 생각해요. 일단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는 기능이 있고, 그리고 이게 시트색이 정말 이뻐요. 역시 리무진 트림에 걸맞은 이 시트 컬러, 진짜 리무진 트림이니까 이런 베이지색 시트 컬러가 정말 매력적입니다. 근데 베이지색 시트 컬러도 약간의 단점이 있죠. 좀 관리하기가 많이 까다롭긴 하지만 이 베이지색 시트 컬러는 조금 더 일반 모델하고는 다르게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진짜 이따가 여기 2열 시트도 타볼 텐데요. 이 베이지색 시트 컬러는 정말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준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한번 문을 닫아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닫히는 기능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도 보시면 약간의 소프트 클로징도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한번 문을 다시 열어보시면, 잠시만요. 자, 문을 여실 때도 자동으로 열리지만 문을 닫혔을 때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문을 닫혔을 때도 보시면 소프트 클로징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소프트 클로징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후면부의 디자인도 좀 뭔가 차차가 커 보이는 느낌이 들거든요. 좀 후면부의 디자인이 좀 곡선의 느낌을 살려서 그런지 좀 차체가 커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 진짜 후면부 한번 보세요. 되게 커 보이는 느낌 안 드십니까? 이전 세대 카니발하고 비교했을 때 좀 뭔가 후면부도 볼륨감 있어 보이고 커 보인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런 차량 로고 렌더링 되게 고급스럽죠? 이전에는 뭔가 좀 딱딱한 느낌이 있었다면 이번 세대가 풀 체인지 되면서 뭔가 좀 고급스러워지면서 세련된 느낌이 드는 이 로고 렌더링과, 그리고 여기 쪽에 트림 로고 렌더링도 한층 더 세련돼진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트렁크 여는 기능이 여기 있어요.
자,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 이 모델도 전동 트렁크 옵션이 들어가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 쪽에 전동 트렁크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걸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쪽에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일단 트렁크 공간이 상당히 넓은데 좀 아쉬운 게 하나 있어요. 3열 시트를 폴딩하는데 이쪽 수동으로 해야 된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일단 이런데도 전동으로 3열 시트 폴딩 기능을 넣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3열 시트 폴딩이 수동으로 적용이 된 건 좀 아쉬워요. 일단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더라? 이게 하는 법은 모르겠는데 일단 이걸로 해서 3열 시트를 접는 것 같은데 일단 저도 <laughs> 잘은 모르니 건들지는 않겠습니다. 일단 3열 시트를, 아, 이거네요. 이건데 이게 아닌가? 이거 어떻게 하더라? 어쨌든 3열 시트를 폴딩하는 게 이 버튼 아니면 이 버튼일 것 같은데 이 둘 중 하나일 것 같은데 잘은 모르겠는 관계로 패스를 하겠습니다. 일단 그래서 3열 시트를 수동으로 한다는 건 좀 아쉽긴 해요. 좀 이래보여도 패밀리카인데 좀 3열 시트를 전동으로 폴딩하는 기능이 있었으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좀 3열 시트 폴딩은 전동을 넣어줬으면 개인적으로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트렁크 공간. 트렁크 공간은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3열 시트가 지금 펴져 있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트렁크 공간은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트렁크가 지금 3열 시트가 펴져 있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트렁크 공간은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여기 쪽에도 12V 시거잭이 있어요. 여기 쪽에 12V 시거잭도 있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12V 시거잭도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실내 공간도 상당히 넓어 보입니다. 이전 풀 체인지 되기 전 모델하고는 다르게 한층 더 넓어 보이는 실내 공간이 개인적으로 느껴지는데, 이제 한번 제 쪽을 보여주자면 이제 이 풀 체인지된 카니발 바로 한번 실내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안으로 가시죠. Go! 한번 바꿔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이 기아 카니발에 대해 한번 실내를 타봤어요. 솔직히 실내를 타면서 마음에 드는 부분도 있습니다. 제가 실내 얘를 타봤을 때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 이 일체감 있는 이 RPM과 내비게이션 인테리어, 개인적으로 이거는 칭찬해드리고 싶어요. 이 게이지, 이 계기판하고 내비게이션하고 좀 더 통일성 있게 묶어놓은 느낌이 개인적으로 이게 시야 확보도 커 보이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렇게 시인성으로 봤었을 때도 좀 뭔가 커 보이는 느낌이 들게 합니다. 비록 이게 완전한 일체감은 아닌데, 완전 일체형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일체감을 줘서 좀 더 이 내비게이션하고 이 게이지가 좀 더 커 보이는 느낌을 보여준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내비게이션하고 게이지가 좀 더 일체감으로 되면서 좀 더 일체감이 있는 인테리어가 개인적으로 커 보인다는 느낌이 들어요. 되게 이게 부담 없이 볼 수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되게 일체감이 있다 보니까 뭔가 좀 운전에 집중하기도 편안할 것 같다 생각합니다. 좀 이건 풀 체인지 되면서 이거는 마음에 들어요. 이전 세대 모델도 봐와서 알지만 이전 세대 모델은 이렇게 RPM하고 이 내비게이션이 일체감이 있지 않고 좀 뭔가 통일성 없어 보인다 생각했는데, 좀 이번 모델로 바뀌면서 이렇게 통일성 있는 이 계기판하고 이 내비게이션 인테리어는 칭찬하고 싶습니다. 좀 이렇게 통일성 있는 인테리어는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운전자 시점에서 봐도 운전에 집중하기 편안하게 하는 이 통일성 있는 인테리어 개인적으로 칭찬해 드리고 싶은 부분이고요. 그렇지만 좀 약간 여기 쪽에 paddle shift가 있는 게 좀 신기해요. 이런 패밀리카의 맨 paddle shift라 좀 약간 묘한 느낌이기도 합니다. 이전 모델에도 paddle shift는 있었는데 좀 이번에 풀 체인지된 모델도 이렇게 paddle shift가 있는 게 살짝은 묘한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여기 쪽에는 버튼식 시동 버튼, 요즘 차면 이런 버튼식 시동 버튼은 다 기본이죠. 저희 부모님 차도 QM6인데 QM6 또한 이렇게 버튼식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쪽 우드 포인트, center fascia 상단에 이 내비게이션 하단이죠. 어찌 보면 이 내비게이션 하단에 이런 우드 포인트는 개인적으로 매력적인 것 같아요. 좀 더 약간 올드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어색하진 않은 것 같아요. 좀 어찌 자칫 잘못하면 좀 올드해 보일 수도 있는 이 우드 포인트가 저는 개인적으로 어색하지 않다 생각하고요. 좀 자칫 잘못하면 올드해 보이는 이 우드 포인트가 좀 더 깔끔해 보이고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데, 그리고 여기 쪽에 시트색도 보여드리자면 이게 베이지색입니다. 이렇게 시트 컬러도 보여드리자면 베이지색으로 되어 있어서 확실히 좀 더 실내 느낌이, 시트 느낌 또한 되게 고급져 보인다는 느낌이 들어요. 아까 전에 여기 2열 시트랑 똑같이 1열 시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베이지입니다. 1열 시트 쪽을 보여드리자면 2열 시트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베이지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 그리고 변속기도 바뀌었어요. 풀 체인지 되기 전에는 이렇게 전자식 변속기가 아니었는데 이번에 풀 체인지가 되면서 이런 전자식 변속기로 바뀌었다 보시면 되고, 또 솔직히 그거 빼고 다른 거 없어요. 풀 체인지 되기 전에는 이런 전자식이 아니었는데 이번에 풀 체인지 되면서 이런 전자식 변속기로 바뀌어서 좀 더 변속하는데 편안함이 드는 그런 변속기로 바뀌었고, 그리고 여기 쪽에 center fascia 인테리어도 좀 깔끔해진 느낌이 들어요. 제가 봤을 때 좀 웬만해선 버튼들이 없고 터치로 되다 보니까 조금 더 center fascia 구조도 한층 더 깔끔해진 느낌이 듭니다. 진짜 center fascia만 봤을 때 어떠신가요? 조금 웬만해서 이렇게 다 터치로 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느낌이 들지 않으십니까? 웬만해선 버튼이 잘 없고 거의 대부분 다 터치로 되어 있어서 center fascia 느낌도 깔끔한 느낌을 주고, 그리고 여기 쪽에는 USB 단자, 충전 단자, 무선 충전 패드 이렇게 총 4가지의 충전 단자 기능이 있습니다. 일단 여기 쪽엔 USB 꽂는 기능, 충전 단자, 무선 충전까지 있어서 상당히 이렇게 편안한 좀 편리 기능에도 신경을 많이 썼다 보시면 되고, 이렇게 편리 기능에도 많이 신경 쓴 이러한 구조는 마음에 듭니다만, 그리고 여기 쪽에 컵홀더도 있어요. 일단 좀 앞좌석이 메인 포커스인 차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앞쪽에도 상당히 편의 기능에 많은 신경을 써준 이 컵홀더와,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는 전자식이에요. 일단 지금 이게 시동이 꺼져 사이드 브레이크는 안 들어오는데 사이드 브레이크는 전자식 브레이크에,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과 드라이브 모드는 다들 아실 거예요. 차량의 운전할 때 그러한 쓰이는 모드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스포츠, 컴포트, 약간 에코 모드 같이 이런 드라이브 모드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여기 쪽에는 보시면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주차 보조 기능, 후방 카메라, 그리고 여기 쪽에도 똑같이 열선하고 통풍 시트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앞좌석에도 상당히 구조적인 면에서 신경을 많이 쓰는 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앞쪽을 보여드리자면 앞쪽에도 상당히 편의 기능에는 많이 신경 쓴 것 같아요. 진짜 center fascia 인테리어만 봐도 여기 쪽에 한번 보여드리자면 center fascia 인테리어도 개인적으로 좀 더 세련돼지고 심플해지고, 그리고 center fascia 하단도 보시면 뭔가 좀 더 블랙 하이 글로시로 포인트를 깔끔하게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뭔가 보기에도 편안한 느낌이 듭니다. 이런 블랙 하이 글로시 포인트도 상당히 매력적이지만 전체적으로 이런 버튼들도 적어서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을 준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버튼들이 많지 않아서 운전할 때 그렇게 조작해도 되는 게 별로 없어서 저는 좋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콘솔 박스. 자, 콘솔 박스 용량은 좀 살짝 작은 것 같아요. 좀 이 차가 미니밴임에도 불구하고 콘솔 박스 크기는 살짝 작아 보입니다. 좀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좀 콘솔 박스 크기는 그렇게 커 보이진 않네요. 제가 생각했을 때 콘솔 박스 크기는 조금은 작아 보인다? 그렇게 생각이 드는 콘솔 박스 크기였습니다. 그래서 이 차에 대해 앞좌석을 타면서 느낀 점은 아주 간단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좀 앞좌석이 메인 포커스인 차는 아니지만 그래도 앞좌석에도 많은 신경을 써주었다 생각합니다. 진짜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휴대폰 충전 단자, 그리고 전체적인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전체적으로 앞좌석에는 많은 신경을 써줬다 생각이 드는 그러한 앞쪽 구조였네요. 그래서 한번 이 기아 카니발 이제 한번 뒷좌석을 바로 한번 타보도록 할 텐데요. 바로 한번 뒤쪽으로 가보실까요? 바로 가시죠. 고!
자, 그래서 이제 이 기아 카니발에 대해 한번 바로 메인 포커스라 생각할 수 있는 뒷좌석에 와봤습니다. 솔직히 뒷좌석의 공간이 이런 차는 메인이라 생각해요. 왜냐? 패밀리카의 특징은 owner driven 성향이 아닌 chauffeur driven 성향의 차라 생각하거든요. 좀 패밀리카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뒷좌석이 메인 포커스인데, 일단 패밀리카드라면 뒷좌석이 전 메인이라 생각하는 이유가, 왜냐, 뒷좌석이 편해야 앞좌석에 가는 사람도 편안하다, 딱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 탄 사람이 편해야 앞에 탄 사람도 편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뒷좌석의 시트 느낌이 어떠냐? 뒷좌석의 시트 느낌도 편안하다는 겁니다. 상당히 편안해요. 이렇게 헤드룸 공간도 상당히 넉넉하게 남아줄 뿐더러 이 legroom 공간도 정말 넓어요. 2열 시트의 이 legroom 공간 또한 상당히 널찍하게 느껴지고, 그리고 여기 쪽에 뒷좌석에 따로 컵홀더까지 있어요. 뒷좌석에도 이렇게 신경을 써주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뒷좌석의 컵홀더나 220V 단자에 이렇게 휴대폰 C거대까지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220V 이건 진짜 칭찬해드려야 돼요. 진짜 요즘 이렇게 220V 적용된 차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일단 이렇게 220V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기능이고요. 그리고 여기 쪽에도 콘솔 박스가 따로 있어요. 비록 뒷좌석에 콘솔 박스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약간의 물건 적재하기 딱 좋은 콘솔 박스가 이렇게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비록 콘솔 박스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뒷좌석에 콘솔 박스가 많이 크진 않지만 뒷좌석에 콘솔 박스도 나쁘지 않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자, 시트 느낌도 개인적으로 되게 나쁘진 않아요. 시트에 앉았을 때 이 시트에 앉은 그 앉은 차, <laughs> 뭐라 설명해야 되지? 앉은 느낌? 일단 앉은 느낌도 개인적으로 좋거든요. 이 시트에 앉았을 때 이 촉감이랄까? 이 시트에 만졌을 때 이 촉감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고, 앉았을 때의 느낌 또한 되게 부드럽고 푹신푹신해서 편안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앉았을 때 느낌만 두고 봤을 때 정말 편하네요. 그리고 이 모델은 여기저기 보여드리자면 3열 시트도 있어요. 일단 이렇게 3열 시트 기능도 있는데, 이따 한번 3열 시트도 간단하게 앉아볼 거예요. 이따가 3열 시트가 어떨지 저도 궁금한데, 이런 미니밴 같은 경우는 3열 시트도 개인적으로 어떨까 궁금을 합니다. 3열 시트의 느낌 또한 개인적으로 저도 많이 궁금하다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진짜 2열 시트만 앉아봤을 때는 되게 편안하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제가 지금 정자세로 앉아 있어도 2열 시트에 앉았을 때 딱 편하다는 생각이 드니까 이제 한번 바로 3열 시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만 한번 가볼게요. 오씨.
자, 이제 이 차에 대해 3열 시트에 한번 앉아봤어요. 지금 이게 시트가 많이 뒤로 당겨져 있어서 좀 3열 시트는 약간 좁습니다. 이게 지금 시트가 약간 뒤로 당겨져 있는 관계로 3열 시트는 좁긴 하지만 그래도 앉았을 때 느낌은 괜찮아요. 3열 시트에 앉았을 때 느낌 또한 개인적으로 좋다 생각해요. 비록 이게 좀 시트가 많이 뒤로 당겨져 있어서 좀 legroom이 많이 없지만 실제로 시트를 앞으로 당겼을 때 legroom은 상당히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일단 제가 이전에도 3열 시트를 앉아봤어요. 이런 차들 같은 경우에 3열 시트를 앉아봤는데 그냥 legroom 공간은 상당히 넓었어요. 이전에도 이 카니발 풀 체인지 되기 전 모델에 3열 시트를 앉아봤지만 3열 시트 공간도 상당히 편안하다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이번 모델도 이게 시트만 뒤로 당겨지지 않았다면 개인적으로 편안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여기 쪽에는 보여드리자면 여기 컵홀더도 있어요. 일단 여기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3열 시트 또한 이렇게 컵홀더 기능이 있어요. 일단 이렇게 3열 시트에도 컵홀더와 휴대폰 충전 단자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3열 시트에도 컵홀더, 그리고 휴대폰 충전 단자에, 그리고 선 바이저까지 있어요. 3열 시트에 이런 따로 선 바이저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와, 이건 진짜 마음에 드는데요. 3열 시트에 이런 따로 선 바이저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건 개인적으로 칭찬해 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와, 진짜 3열 시트에 선 바이저 넣어주다니 정말 이건 마음에 드네요. 여기 쪽에도 보여드리자면 선 바이저가 있어요. 이렇게 햇볕을 차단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일단 좀 더운 여름날 햇볕이 강하잖아요. 일단 이렇게 햇볕을 차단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선 바이저 기능은 개인적으로 칭찬을 드리며 이제 한번 이 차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하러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뒤로 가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 이 차에 대해 토탈 평가를 바로 진행을 해볼게요. 지금 좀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차다 보니까 좀 사람이 많아서 간단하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생각하면서 느낀 점은 저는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이번에 풀 체인지로 나오면서 좀 약간의 아쉬운 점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웠던 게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비록 트렁크의 3열 시트 폴딩이 자동으로 안 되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실내 인테리어는 이전보다 고급화되고 세련되신 느낌이 들고, 그리고 외부 디자인도 한층 더 세련되신 느낌이 듭니다. 외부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도 한층 더 세련된 느낌이 개인적으로 저는 마음에 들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 차에 대해 느낀 점은 좀 더 이전보다 차가 커 보이고 세련된 디자인이 개인적으로 매력적이다? 그렇게 말씀드리며 오늘 이 기아 카니발에 대한 저희 리뷰 영상은 여기서 간단하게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 차가 신차라 나온 지 얼마 안 된 관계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게요. 안녕.